사무엘하 일 장에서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도 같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이 장에서 다윗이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슬피 울며 금식을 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참 잘 죽었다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마음이 항상 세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신앙적인 그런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유다 땅 헤브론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제일 큰 지파인 유다 지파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곳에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는 어떻게 되었을까? 사울왕이 죽은 후 사울 왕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 계속해서 사울의 집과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런 내용이 사무엘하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열두 지파 중 열한 지파가 속한 사울의 집과 유다 지파를 다스리는 다윗의 집이 서로 전쟁을 하고 싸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다윗의 아들 이름들이 나오는데 다윗의 아들 여러 명이 나옵니다. 다윗의 아들들 그 이름만이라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아들들은 앞으로 성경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어느 집이든지 아들들이 많으면 든든합니다. 당시에는 아들 많은 집이 강한 집이었습니다.
그러면 사울의 집은 어떠하냐? 다음 구 절 삼 장 육 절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아브넬이란 사람, 사울의 집에 있는 군대 장관인데 아브넬이란 사람이 점점 권세가 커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점점 큰 권세를 가지게 되면 교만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집니다. 아브넬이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점점 교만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자기 위에 이스보셋이란 왕이 있었지만 왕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자신이 모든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 왕의, 사울 왕의 부인들을 자기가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 입장에서는 아무리 권력 있는 군대 장관이라 할지라도 그냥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그 내용이 칠 절에 나옵니다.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이스보셋은 사울의 아들이고 현재 왕이니 당연히 한마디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만해진 아브넬이 이 말을 아주 기분 나쁘게 받아들입니다. 아브넬이 했던 말이 팔 절에 나오는데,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개머리라는 말은 개 중에서 가장 개 같은 개, 아주 나쁜 우두머리 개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도와줘서 네가 지금 왕이 되고 나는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이스보셋의 책망을 받은 아브넬은 화가 나고 기분이 나빠 자기 부하를 몰래 다윗에게 보냈습니다. 사울의 집을 배신하고 나라를 팔아먹을 작정이었습니다. 이때 했던 말이 사무엘하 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아브넬이 사람을 통해서 다윗이야말로 나라를 구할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될 수 있도록 자기가 힘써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리 연락하고 다윗을 만났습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손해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잔치를 베풀고 아브넬을 환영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라는 사람이 싸움터에서 돌아와 보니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와서 다윗에게 대접을 받고 잘 돌아갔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윗을 찾아가 말합니다. 그 내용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도록 도와주겠다 그렇게 말하고, 다윗 편에 있는 군대 장관 요압이란 사람은 아브넬이 거짓말하니 듣지 말라고 합니다. 왕을 속이려고 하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둘 사이에 낀 다윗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누구 말을 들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이런 경우에 다윗은 누구 편에도 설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다윗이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요압이란 사람이 다윗의 허락도 없이 아브넬을 쫓아가서 배를 찔러 죽이고 맙니다. 다윗 왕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기분 나빠하면서 슬퍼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하게 됩니다. 그 한마디가 삼 장 삼십구 절에 나옵니다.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나님, 내가 지금 기름 부은 왕이지만 내 힘이 약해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 악한 자를 벌해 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다윗이 죽고 나서 아들 솔로몬이 악한 자를 처벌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어 계속되는 사무엘하 사 장 말씀에는 이렇게 아브넬이 죽고 열한 지파의 왕이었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밤중에 자고 있을 때 자기 부하 두 사람이 이스보셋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고 다윗에게로 왔습니다. 아마 이 사람들도 다윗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했던 모양인데, 다윗은 역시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서 좋아하지 않고 이 이스보셋 왕을 죽인 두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를 다스렸던 사울 집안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사울 집안에 왕이 없으니 열한 지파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와서 다윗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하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나옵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그런데 사울의 집에서 살아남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요나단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름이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면서 사울의 손자입니다. 그런데 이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저는 절름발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이 나이 다섯 살 때 당시 아버지 요나단과 할아버지 사울왕이 전쟁에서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므비보셋을 보살피고 있던 유모가 어린 아이를 업고 급히 도망가다가 떨어져서 다리를 다쳤던 것입니다. 두 다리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던 므비보셋은 아버지도 죽고 할아버지도 죽고 본인 스스로 양쪽 다리를 쓰지 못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고통스럽고 힘들게 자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왕자이면서도 왕자 취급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이때 하나님도 원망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을 계속 읽어보시면 이 어린 아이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에서 사울왕이 죽습니다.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또 권력 다툼으로 이스보셋이란 왕도 자기 부하에게 암살당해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사울왕의 후계자는 므비보셋입니다. 다음 왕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다리가 정상이 아닙니다. 아마 므비보셋이 두 다리를 절지 않았다면 살해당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살아나게 되는데 두 다리를 저는 것 때문에 죽음을 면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렸을 때 두 다리를 다쳐 사용하지 못한 것이 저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어린아이 때의 다리를 다친 것은 먼 훗날 이 아이를 살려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우연이 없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온 세계를 창조한 주인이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내가 모조리 일으켜 놓고 있다. 무엇이든지 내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것이 바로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그러므로 너는 지금 눈에 보이는 세상을 보고 이리저리 흔들리지 말고 오직 나만을 의지하여라. 지금 눈에 보이는 것 보고 이리저리 흔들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이 일도 영원히 힘든 일은 아닐 것입니다. 어두운 터널에 입구가 있으면 반드시 밝은 출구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다리를 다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사울의 집에서 살아남게 되고 이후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의 극진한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다윗 왕의 특별 명령으로 다윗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다윗 왕궁에서 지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의 아들까지도 축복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봅니다. 넘어져 두 다리를 다친 것 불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참고 견디면 하나님께서는 아들 시대 또는 손자 시대에 더 큰 축복이 넘쳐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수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